안녕하세요, 만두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마법사 육성편입니다. 모든 캐릭터의 육성은 정답이 없고 개인 취향에 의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필요하신 정보들만 쏙쏙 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석 세팅인데요. 보석 세팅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질문을 하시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 사실상 저는 무소과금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건데, 무소과금은 보석 세팅에 있어서 그렇게 많은 선택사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보석을 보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가장 첫 번째로 찬란한 송곳니입니다. 적에게 피해를 줄 때마다 적이 자신의 공격으로부터 받는 피해가 십 중첩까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은 핏빛 손길. 이거는 거리마다 데미지가 중첩돼서 증가합니다. 이 뒤에 있는 이동속도 감소는 영 점 삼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뭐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죽음의 사슬. 이것도 대상 한 명당 주는 피해가 중첩돼서 증가를 하고요. 거의 선택이 아닌 필수 광전사의 눈이죠. 그냥 데미지 자체가 올라가고요. 극대화 확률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받는 피해까지 증가를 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거를 감수하더라도 이거를 포기할 수 없는 옵션이에요. 이거는 과금러 분들도 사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 높은 등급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교묘한 사격. 이 보석 같은 경우는 집중이 필요한 기술의 에너지 소모 속도가 감소를 하는 건데, 집중이 필요한 기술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파열같이 게이지가 있는 기술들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영원한 고통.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나중에 뒤에서 알려드리겠지만 이 고행자의 은총 세트에 어, 굉장히 좋은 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극대화가 적중 시 고통을 유발하여 요만큼의 데미지를 주고요. 공격 속도까지 챙겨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보석 세팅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옆에 장신구를, 약세류들은 어, 빨간 홈은 그냥 전기석, 파란 홈은 방어구 관통 사파이어, 그리고 노란 홈 황수정, 지속 효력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른 보석은 낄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게 오 다시 이성 오이보석이라고 하죠. 뭐뭐뭐 나왔는데 써야 하나요? 재료로 써야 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요거는 일단 제가 섣불리 말씀드리기는 좀 그래요. 좋은 게 나왔는데 이래라 저래라 하기 좀 조심스러워서 개인 취향과 여러 정보들을 공부하신 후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제가 좀 추천을 드리자면은 일단 웬만한 분들 다 아실 거예요. 피비치, 피해저는 빛인데 요건 일 티어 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나왔다고 하면은 이성이든 삼성이든 뭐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법사 기준에서 그 다음 좋은 보석은 돌로 변한 살점 조각. 이거는 일반 사냥시, 필드 사냥, 잡몹 잡을 때 굉장히 좋은 보석 같고요. 그 다음 스며드는 응어리인데 이거는 다른 보석이 좀 없을 경우에 쓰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응어리 또한 도트댐이 있어서 어, 보스에 좋습니다. 일반 몹을 잡을 때보다는 보스에 좀 좋은 것 같아요. 응어리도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보석입니다. 그래서 무소과금은 뭐 많은 선택사항이 없기 때문에 제가 끼고 있는 세팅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좋은 세팅이라고 생각하고, 이 중에서 한두 개 정도는 취향에 따라서 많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제 취향에는 가장 딜을 잘 뽑을 수 있는 여섯 개의 보석으로 세팅을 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던전별 스킬 세팅이에요. 던전별 스킬 세팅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제 채널 내에 영상 네 개, 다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던전별로 스킬 트리, 스킬 트리를 정리를 해놓고 던전을 보-, 도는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으로 만들지 않은 것 중에 이제 도전 균열과 전장 스킬 세팅이 있어요. 이 두 가지만 정리를 하는 이유는 도전 균열 어렵잖아요. 전장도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도전 균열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높은 단계로 올라갈수록 일반 몹을 잡아서 보스를 띄우기만 하면은 깬다라는 마인드로 저는 도전 균열을 도전을 해요. 그래서 그 컨셉에 맞춰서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블랙홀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해요. 블랙홀 범위 증가, 머리에 있는 정수고요. 투사체 흡수, 무기에 있는 정수, 블랙홀이 전방으로 전진하는 보조에 있는 정수, 이렇게 세 가지를 투자를 하고요. 얼음 수정, 빙결의 수정으로 바꿔주고요. 갑옷. 그리고 순간이동은 그냥 노멀 순간이동으로 하는데, 이거는 블랙홀 뭐 범위 증가 대신 환영 순간이동으로 대체를 하셔도 좋아요. 왜냐면은 보스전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파열은 어깨, 화염 도트댐이 붙는 어깨, 그리고 세 갈래로 나가는 바지, 이렇게 세팅을 해서 딜도 딜대로 뽑고요. 생존율을 좀 많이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하는 거를 조금 선호로 하는 편입니다. 이것 또한 취향에 따라서 자기 손에 따라서 세팅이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생존율을 올려서 최대한 빠르고 죽지 않고 보스를 띄운다는 컨셉을 잡은 게 요 세팅이에요. 그래서 한 번씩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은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장 스킬 세팅인데요. 전장, 일단 법사, 파열 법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무기, 어깨, 바지에서 파열 정수를 가져가는 걸 기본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머리에는 환영 순간이동을 넣고요. 그치만 이제 블랙홀을 빼고 파열 서리광선 조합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 이 수정까지 사용을 해서 오한을 극대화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요 파열과 순간이동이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쓰면 좋은 조합이 운석소나기, 이 파열에서 바지를 좀 빼고 운석소나기로 바꿔주고요. 무기에서 회오리 기둥으로 바꿔줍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여러가지 조합을 뭐 하루마다 바꿔가면서 사용을 하는데 이것 또한 굉장히 좋은 조합이에요. 그래서 운석소나기 깔고 회오리 기둥 깔아서 그냥 알아서 회오리 기둥이 적을 쫓아갈 수 있게끔, 그리고 뒤에서는 파열로 지져주고요. 적이 온다 하면은 순간이동으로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얼음 수정, 그리고 블랙홀. 요거는 뭐 제가 원래 처음에 말씀드렸던 조합인 것 같아요. 블랙홀, 얼음 수정, 파열 순간이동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얼음 보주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요거는 불태우기를 얼음 보주로 바꾸고 전기 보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거기에 이제 얼음 수정. 좀 전장은 얼음 수정이 좀 필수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굉장히 좋아요. 여러 다수의 적을 잡을 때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뭐 엄청 크게 갈리지는 않고 한두 개씩 취향에 따라서 바뀌는, 바뀌는 스킬 조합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감속지대인데, 이거는 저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어요. 제가 전장을 잘하거나 좋아하는 게 아니어서 그냥 하루 세 번 숙제 정도로 하고 있는데, 이제 감속지대 같은 경우는 뭐 그림자 전쟁처럼 디코로 소통이 가능할 경우에 그래서 좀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전 제가 생각은 굳이 법산대 딜에 집중을 하는 게 나은데 서브 역할을 하기에는 법사의 딜이 아깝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얘기가 나왔어서 제가 그냥 설명을 넣어봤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 세팅을 하는데, 세팅을 해놓고서 효율적으로 딜을 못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아깝죠. 그래서 좀 효율적으로 딜, 딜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제가 여러 사냥을 하면서 받는 질문 중에 번개파장 왜 쓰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알만한 분들은 다 아시죠? 이속 증가 때문에 씁니다. 보조 무기에다가 번개파장 사용 시 육십 퍼센트 이속 증가 넣어서 뭐 필드나 태고 빠른 사냥을 하기 위해서 넣고 있고요. 그 다음 질문, 던전 도는데 얼음 갑옷을 왜 쓰세요? 얼음 갑옷. 요거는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정수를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얼음 갑옷이 이제 변해요. 방어 스킬이 공격 스킬로 변합니다. 최대 네 명의 적을 주기적으로 감전시키며 요만큼의 피해를 주는데, 여기 나와 있는 수치보다 훨씬 더 높은 데미지를 줘요. 그리고 총 여덟 틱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얼음 갑옷을 쓰게 되면은 요런 보라색 방어막이 생기는데, 이 주위에 있는 적에게 전기 데미지를 줍니다. 그래서 이게 극대화까지 터지면은 만 오천? 굉장히 좀 높은 데미지를 줘요. 게다가 네 명의 적에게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어, 이것만한 딜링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 던전에서 얼음 갑옷을 주로 즐겨, 그러니까 천둥 갑옷이죠. 천둥 갑옷을 즐겨 쓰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어, 법사는 다른 세트 효과를 아직 많은 연구를 해보지는 않았지만 일단 일 순위 고행자의 은총입니다. 고행자의 은총을 대부분 쓰실 텐데, 이 고행자의 은총을 이해를 하시고 이 고행차의, 고행자의 은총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에요. 자, 요렇게 적어놨어요. 자, 보시면은 다시 게임 화면에서 보여드릴게요. 고행자의 은총은요, 사 세트를 활성화를 시키면은 하나의 적에게 오 회 피해를 줄 때마다 해당 적에게 추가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한 거냐면은 타수를 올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타수. 그래서 그 조합이 지금 이 보석 조합이고요. 이 스킬 조합이에요. 자, 타수 보시면은 얼음 수정을 깔면 얼음 수정이 한 대씩 때리죠. 자, 그리고 천둥 갑옷을 쓰면은 천둥 갑옷이 한 대씩 때립니다. 다 범위기예요, 참고로. 그래서 여러 명을 때리기 때문에 그만큼의 타수가 곱하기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파열. 파열을 주 공격으로 쓰는데 어깨에 화염 도트댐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파열 데미지 외에도 화염 도트댐, 여기서도 타수가 또 증가하고요. 그 다음 바지에서도 타수를 늘렸어요. 기본 본체 파열 외에 최대 세 개까지 추가로 광선을 발사를 합니다. 여기서도 또 타수를 올리죠. 자, 그리고 아까 세팅해놨던 영혼의 고통, 여기서도 도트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타수를 올려요. 그래서 한 틱당 들어가는 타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 성전사의 극대화 버프와 공속 버프, 그리고 그거 있어요. 주위 근접 적에게 지속딜을 넣는 그것까지 다 합쳐지면요, 한 틱당 들어가는 타수가 저는 뭐 어림 잡아서 계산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성전사를 만나면은 정말 극대화가 되는 세팅이에요. 이 고행자의 은총을 세팅을 하게 되면. 그래서 요렇게 사용을 하셔서 데미지를 정말 효율 좋게 뽑아내는 방법이고요. 이 와중에 저희가 이제 던전을 돌면서 정말 좀 가끔 많이 답답해서 알려드리는데 그냥 좋게 알려드려요. 다들 모르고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얼음 수정 사용법이에요. 당연히 잡몹이 많으면은 중간이나 어디에 소환을 해서 수정에 굴절을 시켜서 사용하는 게 맞는데, 그냥 굴절을 시키면은 훨씬 더 좋은 걸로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스한테도 이 굴절을 시켜서 딜링을 하시는데, 굴절 시 데미지 감소입니다. 그래서 보스한테는 직접 굴절을 시키는 게 아니라 보스 옆에 소환을 시켜서, 자, 요 캐릭터가 이제 보스라고 하면은 옆에 소환시키는 거예요. 근데 내 파열은 본체 보스한테 쏘는 겁니다. 수정한테 튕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수정도 이렇게 잘 알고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요 보석이랑 스킬 다음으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정복자 빌드인데요. 두 가지로 나눴어요. 오십 이전과 오십 이후. 그래서 요거 써놓은 거는 일시정지 한번 하셔서 보셔도 좋고, 제가 화면으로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정복자 빌드인데요. 오십 이전에는 뭐 그렇게 선택사항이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공격력, 열의, 공격력, 진노 요렇게 찍은 상태에서 이 위에 빌드를 가주는 거예요. 오십 전에는. 그래서 여기까지 딱 찍으면은 사십구 레벨이 돼요. 사십구 레벨.
그래서 이제 공속, 공격력, 주는 피해 증가, 지속 효력 이런 것들을 챙겨가는 빌드 첫 번째고요. 이제 오십 레벨이 되면은 보물 사냥꾼이 열려요. 그래서 이게 열리게 되면은 어떻게 빌드를 바꿀 수 있냐면요. 이제 요 처단자 활성화를 포기를 하는 거예요. 공격력, 열이, 공격력 찍어주고요. 이거는 어차피 활성화를 안 시킬 거기 때문에 발동이 안 돼요. 안 찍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위에도 안 찍으셔도 되는 거예요. 활성화를 안 시킬 거기 때문에. 바로 보물사냥꾼으로 가서 이제 이 경험치를 챙겨주는 거죠. 공격력, 깡 공격력과 경험치를 챙겨주는. 정예 괴물이라고 하는 거는 파란색 이상 몬스터를 다 말한다고 해요. 파란색, 노란색, 그리고 주황색, 오렌지 보스죠. 그런 모든 정예 괴물들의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증가인데 별로 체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꽤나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찍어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이미지 그 메이킹을 했을 때, 상상을 했을 때 굉장히 좋은 빌드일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이렇게 찍어둔 이유는 이렇게 찍고서 아직 초기화 시간이 남았어요. 사 일이 남았기 때문에 아직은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좀 하고 싶냐면은 활성화는 처단자를 활성화 시킬 겁니다. 그래서 공격 다섯 개, 열이 하나, 공격 이십오, 진노 찍어주고요. 지속효력 열 개, 퇴마술까지 찍어준 상태에서 활성화를 시켜주고 보물사냥꾼으로 넘어가서 이 경험치를 챙기는 대신에 이제 그냥 공격력만, 그래서 데미지를 극대화 시켜주는 빌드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 굳이 경험치를 챙겨주는 거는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얘를 활성화는 안 시키고 이제 공격력 챙기고 또 공격력과 공속 챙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빌드를 짤 생각이에요. 그래서 보물사냥꾼에 있는 공격을 다 찍고 나면은 당연히 방어구 관통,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간다고 하면은 여기에도 공격력이 있어요. 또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쭉쭉쭉쭉 찍어 나가는 빌드. 근데 이제 여기까지 오려면은 백 이상, 아, 이백 정도는 돼야겠죠. 네, 그렇게 해서 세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정복자까지 알려드렸으면은 이제 마지막인데요. 추천 마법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장비를 고르는 방법이죠. 장비에는 이제 능력치와 마법 옵션이 붙어 있는데요. 능력치는 당연히 높은 게 좋고 마법사기 때문에 지능이 껴있으면 좋은 건데, 이 마법 옵션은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재련 옵션도 동일하고 중요도 선으로 밑에를 적어 놨습니다. 근데 요거를 알기 전에 장비의 옵션이 어떻게 붙는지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사 대 이로 붙어요.
사 대 이로 붙는다는 거는 네 부위는 공격 옵션이 붙고 두 부위는 방어 옵션이 붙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섯 개, 여섯 개가 있죠? 요거는 뭐 주 장비라고 표현을 하고 요거는 장신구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주 장비에서는 머리, 어깨, 무기, 보조 무기가 공격 옵션이 붙어요. 그리고 갑옷이랑 바지가 방어 옵션이 붙습니다. 이걸 알려드리는 이유는 나는 갑옷이랑 바지까지 공격 옵션을 뽑을 거야. 그래서 계속해서 파밍을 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공격 옵션 네 개, 방어 옵션 두 개. 자, 장신구 쪽에서는요, 위에 네 개가 공격이에요. 위에 네 개가 공격, 밑에 두 개가 방어 옵션이 붙는 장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거를 알고 가시면 되고요. 자, 중요도 순서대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극대화 확률, 극대화 확률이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극대화 확률을 먼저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은 기술 공격력, 이 순위는 기술 공격력, 삼 순위 극대화 피해, 삼 순위는 극대화 피해, 그리고 네 번째는 제어 불가 상태에게 주는 데미지 증가인데요. 어, 지금 저는 이것저것 채팅을 하느라 다 빼놔서 없는데, 네, 제어 불가 상태에게 주는 피해 증가, 그리고 반지 보시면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적에게 피해 증가. 그래서 제어 불가 상대 이거랑 생명력 삼십 퍼센트 이거는 뭐 취향 차이가 될 것 같아요. 생명력 삼십 퍼센트 미만은 보스 딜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보스를 딜할 때도. 자, 그 다음으로 제가 공격 속도를 적어 놨는데요. 공격 속도. 법사가 무슨 공격 속도를 맞추냐, 악사도 아닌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공격 속도가 마법사에 미치는 영향이 크더라고요. 계속해서 육성을 하신 분들은 이미 체감을 하셨을 거예요. 뭐냐면요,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하면요, 이거는 주 공격 속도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공격 속도예요. 일반적인 공격 속도인데, 공격 속도가 증가하면은 캐스팅이 속도가 증가해요. 그러니까 모션, 모션이 짧아집니다. 파이어를 쓰게 되면은 손을 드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려요.
저 같은 스타일은 이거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근데 공격 속도가 증가하면은 이 팔을 드는 모션이 굉장히 빨라져요. 언제 확인해 보시면 되냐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공격 속도 증가 구슬 먹었을 때, 그리고 재단 버프 먹었을 때, 그때에 파열 사용해 보시면요, 손 드는 모습도 굉장히 빠른데 그거만큼 이 게이지가 줄어드는 속도도 빨라져요. 그 말인 즉슨 이 파열 데미지가 더 빨리 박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인 디피에스가 올라간다는 거. 그러니까 전체적인 딜 양은 똑같은 건데 이제 같은 딜을 주는데 더 짧은 시간 안에 딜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거 상관 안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공속을 어느 정도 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사냥을 하면은 굉장히 시원시원해요. 답답하지 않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카센도 한번 껴봤었는데 카센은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주 공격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공격 속도도 맞춰주면은 좋다. 그리고 여기 공속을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또 꿀팁을 드리면 좋은 게 평캔이 가능합니다. 평타 캔슬이라고 하죠. 뭐냐면은 이 손 드는 모션 시간 동안에 평타를 한번 넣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평타뿐만이 아니라 다른 스킬도 마찬가지예요. 수정 이렇게. 별 차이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사람은 좀 민감하게 느낍니다. 이런 거 답답한 거 굉장히 싫어서. 그래서 저는 습관적으로 파열 쓰기 전에 평타를 한번 때리고 넣어요. 이거를 한다고 해서 차이가 있는 거 없습니다. 그냥 개인 취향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저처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 팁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요. 간단하게 라고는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좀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어, 원하시는 정보란으로 빨리 감기, 제가 시간 남겨 놓을 거니까 빨리 감기 하셔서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나중에는 여러 가지 좋은 정보들 제가 공부를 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